제2차 세계대전 이후 전투에서 처음으로 러시아 장성급 지휘관이 포로가 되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뉴스위크와 영국의 데일리 익스프레스지는 현지 시각으로 2022년 9월 9일 우크라이나 르비우 저널이 공개한 러시아군 포로 동영상을 기반으로 현 우크라이나 침공 작전을 지휘하는 러시아군 서부 군관구 사령관이 우크라이나군의 포로로 잡힌 것으로 보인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르비우 저널이 공개한 영상은 하르키우주 발라클리아 근처에서 잡은 러시아군 포로 동영상으로서 여러 명의 포로들 중에서 살찐 체격에 머리숱이 적은 남성이 러시아군 서부 군관구 사령관인 안드레이 시체보이 육군 중장이라고 르비우 저널은 밝혔습니다. 시체보이 육군 중장으로 보이는 자는 동영상에서 눈썹의 상처에서 피가 흘러내리는 채로 수갑이 채워진 채 무릎을 꿇고 있었으며 우크라이나 군의 신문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포로는 어깨와 가슴에 중령 계급장을 가지고 있었으나 르비우 저널은 이 포로가 시체보이 중장과 똑같이 생긴 걸 보아서는 중령 군복을 입고 도망치다 붙잡힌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12일 현재 우크라이나 군과 러시아군 모두 르비우 저널의 보도에 대해 공식적으로 확인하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의 다른 현지 언론인 프라우다는 러시아가 하르키우주 방어 실패에 대한 책임을 물어 시체보이 중장을 해임하고 알렉산드르 라핀 육군 중장을 새 서부 군관구 사령관으로 임명했다는 기사를 냈으며 그동안 시체보이 중장의 행방은 묘연했습니다. 러시아 육군은 개 군관구로 나누어지며 그중 서부 군관구는 러시아군에서 유럽 지역을 담당하는 부대로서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의 핵심 전력이 서부 군관구 병력입니다. 만약 서부 군관구 사령관인 안드레이 시체보이 육군 중장의 포로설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러시아로선 정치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의 포로설이 확실하든 아니든 현재 우크라이나의 하르키우주 공세가 얼마나 성공적인지 짐작할 수 있는 하나의 기사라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